확실히 더블 에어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해볼만 한 것 같아요.
근데 이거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들어가시죠.
들어가시죠.
네, 먼저 들어가시죠. 네. 언더도그 지하 개 엣지 있게 엄청 청결하네요.
스티커 안 붙여놨어. 어서 오십시오. 그럼요. 1일 청소입니다.
잘 해놨네.
집에 있던 거 그냥 노래 트는 용으로 한 거고, 여기는 화장실.
아, 여기 적어놔라. 이게 변소.
푸세식. 우리
민기야 행복하자. 이거 돌아가셨어?
아니요. <laughs> 네.
구급 상자들.
그렇죠. 있어야 돼요, 이거는.
가장 눈에 띄는 건 일단 이거. 여러분, 이게 뭐냐면 고난이도 기술 연습할 때는 체조 바닥에서 하거든요. 안 아파요. 연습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덤블링도 무섭지 않고 탄력도 이제 더 잘 받아서 일단 이게 대박이죠. 이게 처음 춤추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 체조 바닥에서 뭔가를 하면은 좀 덜 무섭고 괜찮으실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익숙해지면 이제 저기 가서 하고, 갑자기 지금 체조장을 바닥을 보니까 딱 필링이 온 게 있어. 나는 오늘 요즘에 그 유행이잖아, 두 바퀴 에어트랙 두 바퀴 반을 한번 시도를 해보겠다.
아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.
저 구급상자로 괜찮겠지, 다치면?
많아요.
도전하겠습니다. 에어트랙 두 바퀴 더블 에어 돌고 한 번 더 빵!
더블 에어. 여기서가 아니라 한 번 더 해서 밟는다는 거예요.
그렇지.
이거를 정확하게 한 사람이 전 세계 한 명도 없어요, 지금.
아직은 없지. 가볍게 연습 시작하면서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맨날 그냥 혼자 열심히.
이야, 이게 안 빠지면 스트레스 받아. 아, 빠졌다.
아, 네 바퀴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두 바퀴 하게요, 형?
밤 연습이라 그런지 몸이 말을 안 들어요. 아, 쌩쌩하네. 오야.
아, 이거 올리는 게 안 된다!
오, 이거 괜찮다.
이제 연습을 좀 해봤는데 확실히 더블 에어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해볼만 한 것 같아요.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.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. 나는 알아, 내겐 보여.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.
배 건들지 마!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.
아니, 한 1인분에 5,900원? 24시에요, 게다가. 근데 밥은 뭘 이렇게.
신림동의 서울밥집 메뉴도 여러 개 있나 보네.
많아요. 청국장, 김치찌개, 순두부찌개, 제육, 비빔밥.
프렌치 프라이 치킨 할라프 비빔밥.
맛집 스멜이요. 찰찰찰 납니다. 청국장. 제육? 제육 먹을까? 제육 먹어야겠다.
제육은 같이 먹을 거 하나 시키고.
그럼 나는
형 청국장? 제가 청국장을 먹고 아, 그게 아니라.
살이 찐 거야? 와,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오는데?
그죠?
와, 얼마 만에 이 인간이 먹는 음식이고 지금.
감사합니다.
메뉴도 와, 크기도.
그죠?
자, insert.
여기 하고 올라오자.
와, 진짜 싹싹 비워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여기가 옛날에 다 그거였어.
사창가 같은 느낌?
아니, 편의점이었다 원래 했는데.
아, 전 모르죠.
<laughs> 춤 채널인데 또 문워크 춤 한번 추겠습니다. 살사. <laughs> 네, 지금 문워크 무시하나? 문워크 춤 아니야? <laughs> 새끼 봐라 이거. 아, 역시 근본.
아까 진짜.
또 역시 바닥에 춤추는 바닥인데 한번 더 어떻게 싹 찜질방 와서요. 양머리 이런 거 하지? 우리는 아대 만든다. 역시 레전드 비보이. 일단 이게 잡혔는데 레전드 비보이. 아이고.
뭐라고?
저기 제가 거기를 교회를 교인 등록을 안 하고 조용히 5년 동안 다녔는데
응. 오지 말래?
이번 주에 봤던 그 찬양 열심히 한 누나가 진짜 예뻤어요.
음.
가서
이거 이 손은 뭐야? 그 노래 골반 사이즈? <laughs> 이거 와, 이 소금이. 아, 뜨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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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라. 야, 탱탱 피부. 피부 진짜 좋네. 오, 잘생겼어.
해머 갖고 와.